시대가 어렵고 경제도 어렵고 모든 게 어렵다 보니까 지금 영혼이 병들어 있어요. 영혼이. 정말 이래도 못하고 저래도 못하고 그저 사업도 걱정, 사는 것도 걱정, 매일 걱정거리야, 걱정거리. 그런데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에 하나님 앞에 가까이 오라는 거야. 하나님 앞에 가까이 오라는 거야. 할렐루야. 야고보서 4장 8절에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하라. 그럼 하나님도 너희를 가까이 하신다. 오늘 하나님 앞에 가까이 오는 사람에겐 복이야, 복. 할렐루야. 시편 73편 28절에 하나님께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다. 오늘 여러분 복 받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다 이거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와라. 내게 복이다. 왜? 잠언서 10장 22절에 하나님은 복을 주신 하나님이지 겸하여 근심 안 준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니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와서 아뢰라. 하나님 앞에 와서 아뢰라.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복을 주시고 사람으로 부하게 하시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않으니까 너희는 하나님 앞에서 아뢰라. 무슨 얘기든지 나하고 얘기하자. 이게 나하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시편 62편 8절에 너 나한테 와서 다 얘기해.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다. 살 길이 막막하고 답답하면 내게 와라 이게요. 내게 와라. 그러니까 마음을 토하라. 이게 다 토해. 너하고 나하고 얘기 좀 하자 이거야. 너하고 나하고 얘기 좀 하자. 그럼 오늘 하나님께서 너에게 길 열어줄 것이고 문 열어줄 것이고 죄가 있다면 회개시킬 것이다. 죄 있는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누가복음 5장 32절에 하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야. 죄인을 부르러 왔어. 회개시키러 왔어. 근데 내가 무슨 죄를 졌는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너무나 많지만 모르는 죄도 많아. 알고 지은 죄는 많아. 그런데 모르고 지은 죄도 많아. 이것을 하나님은 아시는 거라. 이것을 성령님은 아시는 거라. 그래서 성령님 오늘 여러분을 불러가지고 책망하고 찔러서 여러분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가지고 아멘 아멘 할 때 빛으로 나타내 주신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16장 8절에 하나님은 어떠신 분이냐? 성령님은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오늘 여러분 책망받는 일이 있거든 아멘으로 화답하여 빛으로 나타나기 바랍니다. 책망받을 만한 일이 있거든 오늘 아멘 아멘 해서 빛으로 나타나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5장 13절에 그러나 책망받는 모든 일이 빛으로 나타나니 나타나는 것마다 빛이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빛으로 나타나기 바랍니다. 아멘 하는 순간 빛이 들어가가지고 여러분에게 흑암이 떠나가고 죄악이 떠나가고 어둠이 떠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일어나 빛을 발하라. 할렐루야. 그저 누워있지 말고 병들어서 누워있지 말고 그저 책망의 말씀을 받는 순간에 아멘 하는 순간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리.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주님이 도와줄 줄 믿어요. 오늘 책망을 받는 사람은 빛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빛으로 나타나니까 일어나 빛을 발하게 돼 있는 거다. 할렐루야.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4절에 에베소서 5장 14절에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치시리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일어나라. 할렐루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일어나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지금 영혼이 병들어 있어. 이 시대가 지금 영혼이 병들어 있어. 그럴 때 우린 영혼이 깨어나야 되는 거라. 거지 나사로가 있었고 한 부자가 있었어. 누가복음 16장 19절에 얼마나 호화스럽게 사는지 몰라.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 연락을 해. 그런데 어느 날 이 부자는 어디에 들어가 있어? 저 음부에 들어가 있어. 근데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어. 마지막 날 가서 보는 거예요. 아무리 이 땅에서 네가 잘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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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나는 척해도 시편 73편 17절에 결국은 거기 가서 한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저의 결국을 내가 깨닫는다. 여러분, 거지 나사로와 한 부자는 결국 거기 가서 깨달아. 한 부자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어. 근데 이 거지 나사로는 어떻게 돼 있을까? 한 부자는 저 음부에 있어. 근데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있어. 그럴 때 누가복음 16장 24절에 보니까 기가 막혀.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나사로를 보내요. 그 손가락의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끔찍한 얘기야. 한 부자는 호화롭게 살다가 주님 뜻 모르고 주님 알지 못하고 살다가 그는 저 불꽃에 들어가 있는 거라. 거기 가서 깨달아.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갖고 나가서 저기 품에 안겼는데 이 한 부자는 지금 저 불구덩이에 들어가 있는 거라. 거기서 깨닫는 거야. 아이고 주여, 아이고 주여, 내가 일찍이 예수를 알았더라면, 아이고 주여, 내가 일찍이 예수를 알았다면 이런 고생 안 할 텐데 어쩌다가 내가 이렇게 되었을까. 한번 여러분 크게 읽어봐. 시작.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기가 막히잖아. 거기 가서 깨닫고 나니까 내 형제 생각이 나는 거예요. 거기 가서 깨닫고 나니까 아이고 아이고 내 형제, 아이고 내 형제 다섯이 있는데 이들이 여기 오면 안 되는데. 거기 가서 깨닫게 된다고. 오늘 여러분 이 성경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혹 여러분 주위에 예수를 알지 못하는 자가 있다면 즉각 회개하고 전도의 문 열리시기 바랍니다. 즉각 회개하고 전도의 문이 열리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28절에 누가복음 16장 28절에 내 형제 다섯이 있다는 거예요. 내 형제 다섯이 있는데 저희에게 증거해야 하는데 저희로 이 고통받는 것을 오지 않게 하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는데. 그런데 거기는 아무도 갈 수가 없어. 한 번 간 길은 돌아올 수가 없어. 한 번 간 길은 다시 빠져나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순간 혹 내 가정에 내 남편이, 내 자녀가, 내 이웃 사촌이 이 지경에 처해 있는다고 생각할 때 우리가 깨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깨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깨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깨어져야 저 죽어가는 영혼을 불구덩이에서 우리가 지금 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영혼을 깨울 수 있는 데는 어디냐? 교회입니다. 교회에서 깨우지 않으면 깨울 수가 없어요. 아무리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가지고 거기 가서 증거한다 할지라도 소용이 없어요. 오늘 여러분 누가복음 16장 29절에 아브라함이 가로되 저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어다. 교회에서 말씀 듣고 깨어나기 바랍니다. 교회에서 말씀 듣고 깨어나기 바랍니다. 교회에서 깨우지 않으면 깨울 자가 없어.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디모데후서 4장 2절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 할렐루야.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오늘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깨어있어야 가정이 깨어날 수 있고, 우리가 깨어있어야 가족이 깨어날 수 있고, 우리가 깨어나야 돼. 지금 봐. 얼마나 지금 이 시대가 혼탁한 세상입니까? 지금 교회를 떠나는 사람, 예배를 멀리하는 사람, 지금 말씀과 멀리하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이때 여러분 우리에게 전도할 문을 열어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서 4장 3절에 아버지 우리에게 전도할 문을 열어주옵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전도할 문을 열어주옵소서. 그래서 우린 전도의 사명을 가지고 지금도 관계 전도를 하면서 일가 친지 형제를 찾아다니면서 지옥에 가지 않도록, 불못에 가지 않도록 우리 지금 교회는 바로 영벌에 처하는 것도 일깨워주고, 둘째 사망에 들어갈 것도 일깨워주고, 불못에 들어갈 것도 일깨워줘서 우리 교회들이 눈을 바짝 열고 여러분 사방을 지금 바라보면서 추수할 곡식을 바라보는 저 여러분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누군가 하나는 건져야 될 거예요. 누군가 하나는 건져야 될 거예요. 누군가 하나는 건져야 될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가서 이 영혼 하나 건졌습니다. 이 영혼 하나 건졌습니다. 이 영혼 하나 건졌습니다. 예수님도 때가 되셨기에 갈라디아서 4장 4절에 우리를 건지시려고, 할렐루야, 때가 차심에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시하게 하시고, 할렐루야, 율법 아래 나게 하셨어. 그리고 때가 돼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갈라디아서 1장 4절에 이 악한 세대에 우리를 건지시려고 이 땅에 오신 거라. 할렐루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자기 몸을 드리셨단 말이요. 이때에 여러분도 누군가를 지금 건져야 돼야. 이때에 누군가를 건져야 돼야. 이때에 누군가를 건져야 돼야. 이때에 누군가를 건져야 된다니까. 왜? 혼탁한 시대니까. 폐역한 시대니까. 지금 얼마나 지금 괴로운 시대예요. 나 하나도 지금 감당하지 못할 때 여러분 누군가를 여러분 또 감당해야 하니까. 할렐루야. 지금 얼마나 교회를 떠나는 사람이 많어. 예배를 회피하는 사람이 많어. 이참에 잘 됐다 하고서 세상을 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어. 이 세상에 지금 이 땅에 지금 교회들의 성도들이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갔디야. 데마는 교회를 버리고 갔디야. 예수를 버리고 갔디야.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예수를 버리고 세상을 향하여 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을까.
이때에 여러분을 준비한 거 아닌가? 이때 여러분을 준비해서 저 세상을 향하여 가는 그들을 붙잡아다가 예수 믿고 천국 가게 해야 할 사명이 있는 줄 믿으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지금 우리는 분명히 교회는 뭐를 가르쳐줘야 되느냐? 둘째 사망이 있다는 걸 가르쳐줘야 돼. 심판이 있다는 걸 가르쳐줘야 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요한복음 5장 24절에 너희는 내 말을 들으래. 교회 와서 내 말을 들으래. 교회 와서 너희는 예수님 말씀을 들으래. 나 보내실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리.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할렐루야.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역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그 여러분을 통하여 천하보다 한 영혼이 귀하다고, 그 영혼을 아버지의 품으로 인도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21장 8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계시록 21장 8절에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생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 또 죽는다 이거요. 또 죽는다 이거요. 둘째 사망에 참여하는 자들이 가슴 아프잖아. 저 불구덩이에 가 있는 게 가슴 아프잖아. 지금 눈을 들어봐. 내 지금 가족 중 누군가가 지금 저 내 형제 다섯이 있다고 하는 그 고통. 내 형제 다섯이 생각나는 거라. 내가 고통을 겪어보니까 내 형제가 와서는 안 되겠는 거라. 한 부자는 지금 저 불구덩이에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사로한테 그저 물 한 방울만 찍어다가 내 혀에다 대주면 내 혀가 서늘하겠다 할 정도. 얼마나 끔찍한 일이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될까? 그들을 건지면 불못에 안 들어가는 거라. 계시록 20장 15절에 여러분 불못에 안 들어가게 만들어야 할 의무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운다. 우리는 생명책에 이름을 기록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얼마나 힘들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가 지금 얼마나 지금 맥혀 있어. 전도의 문도 맥혔어. 사방이 꽉 맥혀 있어.
그런데 아버지가 문을 열어주기만 하면, 아버지가 문을 열어주기만 하면, 전도할 문을 열어주기만 하면 앞으로 교회는 더 희망이 있고 더 소망이 있어서 많은 영혼들을 저와 여러분이 추수할 때가 된 줄 믿으시고, 추수할 때가 된 줄 믿으시고, 여러분이나 저나 추수할 일꾼 되기 바랍니다. 지금 주님이 얼마나 우리를 보고 안타까워할까? 주님이 얼마나 우리를 보고 민망스러워할까? 마태복음 9장 36절에 얼마나 우리를 보고 민망히 여길까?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하며 유리하고 있다. 지금 이 시대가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하는 영혼이 얼마나 많을까? 예배도 못 드리러 가고, 아이들 혹시나 전염될까봐, 혹시 우리 아이 전염될까봐, 혹시 혹시 해서 교회도 못 가고 대면 예배도 못 드리고 그저 얼마나 가슴 아파할까. 근데 이참에 잘 됐다 하고 세상 즐기러 가는 사람도 얼마나 또 많을까. 즉 인자가 노아 때 인자가 올 때, 마태복음 24장 37절에 어떻게 노아 때 인자가 이렇게 온다 그랬어. 우리는 지금 주님 언제 오실지 몰라. 근데 노아 때에도 이 38절에 시집가고 장가가고 지 마음대로들 살았어. 우리는 지금 이러한 시대가 혹시 되지 않았나? 교회도 못 가고 예배도 못 드리고 말씀 전하는 데도 없고 듣는 데도 없고, 그렇다고 지금 어떻게 해요? 시대가 굉장히 강팍한 시대가 됐어. 이럴 때 우리가 지금 깨어나야 되지 않을까? 이럴 때 우리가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지금 깨어나야 되고 일어나야 되니까 아버지, 나를 37절에 마태복음 9장 37절에 나를 추수할 일꾼으로 삼아 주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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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의 영이 오늘 여러분에게 오실 줄 믿습니다. 이 기도를 할 때 성령이 오실 줄 믿습니다. 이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오셔서 여러분 자복하고 회개하게 하시고 통회 자복하게 해서 하나님의 영이 오늘 여러분을 강권적으로 붙잡아 가지고 추수할 일꾼으로 들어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추수할 일꾼으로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추수할 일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처럼 나를 보내주소서. 나를 보내주소서. 이 시대가 악하고 힘든데 나를 보내주소서. 이사야서 6장 8절에 나를 보내주소서. 할렐루야. 아멘.
주가 돌아다니시며 일꾼 벌으라 아르른 자 적구라. 보라 주의 사랑하는 익은 곡식을 어서 거들어 가자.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 나를 보내주소서.